매일 아침 해가 떠오르기도 전 서울 강남의 한 국제컨벤션 센터는 고요했습니다. 새벽 사 시, 도시가 아직 잠든 시간이었지만 센터의 후문은 조용히 열렸습니다. 김미영 할머니의 발걸음 소리만이 텅 빈 복도를 채웠습니다. 일흔다섯의 나이에도 김미영 할머니는 매일 새벽 사 시 삼십 분이면 어김없이 출근해 건물 구석구석을 정리했습니다. 차가운 겨울 새벽 공기를 가르며 걸어오는 할머니의 발걸음은 힘이 넘쳤습니다. 다른 미화원들은 이른 출근 시간을 힘들어했지만 김미영 할머니에게 이 시간은 하루 중 가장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센터의 불이 하나둘 켜지면서 고요한 공간이 서서히 생명력을 얻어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할머니는 좋았습니다. 복도 끝에서 시작해서 중앙 홀로, 그리고 회의실 순서대로 할머니는 매일 같은 순서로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 된 컨벤션 센터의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빗자루질 한 번, 걸레질 한 번에도 깊은 애정이 담겼습니다. 특히 대형 유리창을 닦을 때면 할머니의 손길은 더욱 정성스러웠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은 사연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김미영 할머니는 출근하는 직원들에게 매일 같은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는 직원들은 대부분 할머니의 얼굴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김미영 할머니는 그저 성실한 청소 노동자였을 뿐입니다. 어떤 이는 형식적인 답례를 했고 어떤 이는 바쁜 걸음을 핑계로 인사를 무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미영 할머니의 눈빛은 늘 반짝였습니다. 빗자루를 쥔 손은 거칠었지만 그 마음은 늘 따뜻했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이 건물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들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가구가 옮겨진 회의실, 새로 걸린 안내문, 바뀐 조명까지 모든 것을 기억했습니다. 아이고, 김할머니 또 이렇게 일찍 나오셨네요. 경비실의 박씨 경비원은 할머니를 유독 살갑게 대했습니다. 매일 새벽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박 선생님도 늘 수고가 많으시네요. 할머니는 커피를 받아들며 따뜻하게 답했습니다. 컨벤션 센터의 아침은 김미영 할머니의 손길로 시작되었습니다. 쓸고 닦는 단순한 동작 속에서도 할머니는 특별한 리듬을 만들어냈습니다. 복도 바닥을 닦을 때면 마치 우아한 춤을 추듯 몸을 움직였고 유리창을 닦을 때는 한 점의 흐림도 남기지 않으려 정성을 다했습니다. 매일 같은 공간을 청소하면서도 할머니는 마치 처음인 것처럼 꼼꼼하게 구석구석을 살폈습니다. 특히 국제회의가 열리는 메인 컨벤션홀은 더욱 정성스럽게 관리했습니다. 홀의 대리석 바닥은 할머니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거울처럼 반들거렸고 무대의 커튼은 늘 먼지 한 점 없이 깔끔했습니다. 새벽녘 컨벤션 센터의 정적 속에서 김미영 할머니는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갔습니다. 커다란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미소 짓기도 하고 텅 빈 회의장의 의자에 잠시 앉아 생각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외국에서 온 손님들이 남기고 간 회의 자료들을 유심히 들여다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김할머니는 참 특이하세요. 청소하시면서도 뭔가 다른 게 있어요. 같은 시간에 출근하는 미화원 최 씨의 말이었습니다. 다른 미화원들은 청소를 빨리 끝내고 쉬려 했지만 할머니는 늘 정해진 시간까지 꼼꼼하게 일했습니다. 심지어 국제회의가 열리는 날이면 평소보다 한 시간 더 일찍 나와 구석구석을 점검했습니다. 외국 손님들이 오시면 우리나라의 첫인상을 보시는 거예요. 깨끗한 공간이 좋은 인상을 만드는 법이지요. 할머니의 이런 말에 다른 미화원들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청소부가 무슨 그런 생각까지 하냐며 수군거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시간이 흐르면서 센터는 조금씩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보안팀이 출근해 전날 밤의 보안 점검 일지를 확인했고 그 뒤로 시설팀이 들어와 냉난방과 전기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칠 시가 되면 안내데스크 직원들이 출근해 로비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어머, 할머니 벌써 다 하셨어요? 아, 안내데스크의 신입 직원 민지는 할머니를 유독 따랐습니다. 할머니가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에 긴장된 아침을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 민지야. 오늘도 힘내렴. 할머니의 다정한 목소리는 마치 친할머니 같은 포근함을 전했습니다.
팔 시가 되면 본격적으로 직원들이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장 차림의 회사원들이 하나둘 로비를 지나갔고 곧이어 임원들의 차량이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마다 할머니는 묵묵히 한 걸음 물러나 자신의 일을 이어갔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 시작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센터의 공기는 어쩐지 달랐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출근한 직원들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고 곳곳에서 긴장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이 참여하는 대규모 컨벤션이 열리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행사 준비팀은 전날부터 밤을 새워가며 준비를 했습니다. 대형 현수막이 로비에 걸렸고 각국의 국기들이 입구를 장식했습니다. 수백 명의 해외 바이어들이 참석할 예정이었고 특히 오후에는 수천억 원대의 계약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김미영 할머니도 이날만큼은 평소보다 한 시간 더 일찍 나왔습니다. 이미 새벽 삼 시 삼십 분부터 청소를 시작해 로비부터 회의장까지 구석구석을 더욱 깨끗이 닦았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들이 사용할 회의실은 창문을 세 번씩 닦아 한 점의 먼지도 없게 만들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할머니는 지나가는 직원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피곤에 지친 직원들의 얼굴이 할머니의 미소를 마주하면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오늘 대단한 행사가 있나 봐요. 할머니의 말에 한 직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 전 세계 기업들이 다 모인다니까요. 그때 멀리서 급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정장 차림의 사장과 임원들이 현장 점검을 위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강민호 사장은 이번 행사의 성공에 모든 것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여섯 개월간 준비한 프로젝트의 결실이 오늘에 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준비는 다 끝났습니까? 사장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복도에 울렸습니다. 임원들이 서류를 넘기며 준비 상황을 보고했지만 사장의 표정은 점점 더 굳어갔습니다. 바이어들의 동선, 프레젠테이션 자료, 다과 준비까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점검했습니다. 사장님, 통역사는 예정대로 오전 구 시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비서실장의 보고에 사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번 계약의 핵심은 정확한 의사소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업계 최고의 통역사를 섭외하는 데만 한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김미영 할머니는 평소처럼 묵묵히 청소를 이어갔습니다. 하필 그때 빗자루가 벽에 부딪혀 소리가 났습니다. 크지 않은 소리였지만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그 소리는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사장의 시선이 날카롭게 할머니를 향했습니다. 할망구 조용히 못해? 사장의 목소리는 차갑고 거셌습니다. 이런 중요한 날 방해가 되면 어쩌려고 그래요? 주변의 임원들은 고개를 숙였고 몇몇 직원들은 민망한 듯 시선을 돌렸습니다. 평소에도 사장은 하급 직원들에게 엄격했지만 오늘처럼 노골적인 모욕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김미영 할머니는 흔들림 없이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더 조심하겠습니다. 담담한 목소리였지만 할머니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청소 일을 해왔지만 이런 식의 모욕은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장 일행이 지나간 후 한 젊은 여직원이 조심스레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사장님이 요즘 스트레스가 많으셔서 그래요. 하지만 할머니는 오히려 그 직원을 위로했습니다. 괜찮아요. 나도 이해해요. 중요한 날이니까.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한 직원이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오늘 통역을 맡기로 한 김통역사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순간 사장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정확히 어떻게 된 거죠? 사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행사 담당 팀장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오늘 새벽 김통역사가 공항으로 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수술 중이라. 말끝을 흐리는 팀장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오늘 미팅의 핵심은 해외 바이어들과의 원활한 소통이었습니다. 전문 통역사의 부재는 치명적인 문제였습니다. 잠깐 회의실로 모이겠습니다. 사장의 지시에 임원들이 긴급 회의실로 모였습니다. 메인 회의실 옆 작은 회의실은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최 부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바이어들은 이미 인천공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일 시간 후면 이곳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대체 통역사는 구해봤나요?
사장의 질문에 인사팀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주요 통역 에이전시에 모두 연락해봤지만 이 정도 수준의 통역사를 구하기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사장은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그럼 어쩌자는 겁니까? 여섯 개월간 준비한 게 모두 물거품이 되게. 회의실 안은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누군가는 스마트폰 번역기를 사용하자고 제안했지만 곧바로 기각되었습니다. 수천억 원대 계약을 기계 번역에 맡길 순 없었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직원을 투입하자는 의견도 나왔지만 전문 용어가 가득한 기술 미팅에서 그런 모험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회의를 연기하면 안 될까요? 한 임원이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불가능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여드는 바이어들의 일정을 다시 조율하는 것은 몇 달이 걸릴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번 계약의 조건이 업계에 알려지면서 경쟁사들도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비서실장이 손을 들었습니다. 사장님, 예비 명단에 있던 통역사들에게도 연락해봤지만 모두 다른 일정이 잡혀 있다고 합니다. 시계는 무심하게 돌아갔고 초침 소리가 마치 폭탄의 타이머처럼 들렸습니다. 직원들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조용히 구석에서 청소를 하던 김미영 할머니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한번 도와드려도 될까요? 할머니의 조심스러운 목소리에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의 시선이 일제히 할머니를 향했습니다. 누군가는 피식 웃음을 참지 못했고 또 다른 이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할머니, 지금 농담하시는 건가요? 여기는 수천억 원대 계약이 걸린 중요한 자리입니다. 사장은 아까보다 더 날카로운 어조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김미영 할머니의 표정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욱 단단한 눈빛으로 자신의 뜻을 전했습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결국 부사장이 한숨을 내쉬며 결단을 내렸습니다. 어쩔 수 없군요. 일단 한번 시도라도 해보시죠. 하지만 잘 안 되면 바로 물러나셔야 합니다. 김미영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빗자루와 걸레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깨끗이 손을 씻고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직원들의 불안한 시선이 할머니를 쫓았습니다. 이제 곧 도착할 해외 바이어들 앞에서 청소부 할머니가 통역을 한다고 생각하니 모두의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기획팀 직원들은 서로 걱정스러운 눈빛을 주고받았고 영업팀 사람들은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하지만 회의실로 들어서는 할머니의 모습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청소부의 낮은 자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대신 당당하고 우아한 자태가 느껴졌습니다. 회사에서 급하게 준비한 정장을 입은 모습은 마치 오랜 경력의 전문가처럼 보였습니다. 특히 할머니의 눈빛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늘 부드럽게 미소 짓던 눈이 이제는 날카로운 집중력으로 빛났습니다. 로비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는 동안 할머니는 회의 자료를 빠르게 훑어보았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기술 협약에 관한 전문적인 내용이었지만 할머니는 어려운 용어들을 마주하고도 전혀 당황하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부분의 밑줄을 그어가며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마침내 해외 바이어들이 도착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대형 자동차 회사 임원들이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송 할머니에게 쏠렸습니다. 하지만 김미영 할머니의 모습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기품 있는 목소리로 유창한 영어 인사가 흘러나왔습니다. Welcome to Korea, gentlemen. I am Christine Kim, and I will be your interpreter for today's meeting. 바이어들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할머니의 세련된 억양과 예의 바른 태도에 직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아까 할머니를 모욕했던 사장의 얼굴은 당황스러움으로 가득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고 할머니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장은 순식간에 전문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할머니는 배터리 기술에 관한 전문 용어들을 완벽하게 통역했고 미세한 뉘앙스까지 정확하게 전달했습니다. 양측의 협상이 오갈 때마다 할머니의 통역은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기술적 세부 사항을 논의할 때는 마치 전문 엔지니어처럼 정확한 용어 선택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회의실의 공기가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해하던 직원들의 얼굴에도 안도감이 서서히 퍼져갔습니다. 바이어들은 할머니의 전문적인 통역 실력에 깊은 신뢰를 보였고 때로는 농담을 건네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회의는 예상보다 훨씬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미국 측 대표였던 존슨 부사장은 할머니의 정확하고 세련된 통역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출신다운 우아한 영국식 발음과 미국식 비즈니스 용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은 듯 했습니다. 독일 기업의 대표는 할머니가 독일어로 인사를 건네자 더욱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기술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이 진행될 때는 할머니의 실력이 더욱 빛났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전극 재료부터 충전 시스템의 효율성까지 고도로 전문적인 내용을 완벽하게 통역해냈습니다. 심지어 몇몇 전문 용어는 바이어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적절한 비유를 들어가며 설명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미묘한 의견 차이가 발생했을 때도 할머니의 역량은 돋보였습니다. 단순한 통역을 넘어 양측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전달하며 때로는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오해를 미연에 방지했습니다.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할머니의 전문성에 감탄했습니다. 세 시간에 걸친 긴 회의가 끝나갈 무렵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이어들이 우리 회사의 제안을 전격 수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김미영 할머니의 전문적인 통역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결과였습니다. 계약서에 서명이 끝난 후 바이어들은 할머니에게 특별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미세스 킴, 당신과 같은 수준 높은 통역사는 처음 만납니다. 우리 회사의 유럽 본사에서도 이런 전문성을 가진 통역사를 찾기 어렵죠. 존슨 부사장의 말에 다른 바이어들도 깊이 공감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장은 할머니 앞에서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침에 있었던 모욕적인 발언이 부끄러웠던 듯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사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김 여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계약은 전적으로 여사님 덕분입니다. 하지만 김미영 할머니는 담담하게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 마치 늘 해오던 일을 한 것처럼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바이어들이 돌아간 후 직원들은 하나둘 할머니에게 다가왔습니다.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질문을 던졌습니다. 김미영 할머니는 회의실 창밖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원래 미국에서 살았습니다. 삼십 년 넘게 무역회사를 운영했지요. 그 말을 시작으로 할머니의 놀라운 과거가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몰랐던 청소부 할머니의 찬란했던 시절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스무 살의 나이로 미국 유학길에 올랐던 젊은 여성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미영 할머니였습니다. 뉴욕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하며 당시로서는 드문 여성 경영인의 길을 걸었습니다. 졸업 후에는 월스트리트의 한 금융회사에서 커리어를 시작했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무역회사를 설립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사업을 확장했고 유럽과 아시아를 아우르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특히 자동차 부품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고 전기차 산업이 태동하던 시기에는 배터리 기술 개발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회의 내용이 낯설지 않았던 거군요. 한 직원의 말에 할머니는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네, 제가 한때 전기차 배터리 합작 사업을 추진했었거든요. 그때 배운 지식이 아직도 남아있나 봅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십 년 전 남편과 함께 은퇴를 결심했습니다. 회사는 아들에게 물려주고 편한 노후를 보내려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 한편에는 늘 고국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결국 부부는 한국으로 돌아왔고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 정착했습니다. 그런데 왜 청소 일을 하시는 거죠? 누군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침묵하다 깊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모습이 보고 싶었습니다. 집에서 편히 쉴 수도 있었지만 그러기에는 제가 너무 심심했지요. 이곳에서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전 세계의 소식을 접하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렇게 일하는 걸 모릅니다. 새벽부터 학원 가는 척 외출복을 입고 나오지요. 알면 크게 반대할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알았지요. 사람은 일을 통해 살아있음을 느낀다는 것을. 청소든 통역이든 모든 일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할머니의 철학은 직업의 귀천을 넘어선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그날 이후 컨벤션 센터는 크게 변화했습니다. 직원들은 더 이상 할머니를 평범한 청소부로 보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건네는 인사는 이제 진심이 담긴 대화가 되었고 많은 직원들이 할머니에게 인생의 조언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젊은 직원들은 할머니의 국제적인 경험과 지혜를 배우고자 했습니다. 회사는 김미영 할머니에게 정식 통역사 직책을 제안했습니다. 파격적인 연봉과 함께 전용 사무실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청소 일을 그만두고 싶지 않습니다. 이 일이 제게는 더없이 소중하니까요. 다만 필요할 때면 언제든 돕겠습니다. 할머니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대신 회사는 할머니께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청소 업무를 계속하시되 중요한 해외 회의가 있을 때마다 통역을 맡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건 기쁘게 수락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능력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할머니의 답변에 임원들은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직원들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새벽 청소 시간에 자발적으로 할머니를 돕는 직원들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할머니를 돕고 싶은 마음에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특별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빗자루를 들고 함께 걸으며 나누는 대화 속에서 직원들은 할머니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회사는 김미영 할머니의 이름을 딴 강당을 만들었습니다. 김미영 홀이라 이름 붙은 이곳은 세대 간 소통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매달 열리는 김미영 포럼에서는 직급과 나이를 넘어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청소부였던 할머니의 이야기는 회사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해외 바이어들과의 회의가 있을 때면 김미영 할머니는 여전히 통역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청소부의 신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 회사의 자랑스러운 구성원입니다. 청소부이자 최고의 통역사이신 김미영님을 소개합니다. 부사장의 당당한 소개에 바이어들은 오히려 감동을 받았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회사를 넘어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나이와 직업에 대한 편견을 넘어서는 소중한 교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청소부로 일하며 자신의 실력을 숨기고 있던 전직 글로벌 씨이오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할머니의 영향력은 노인 일자리 정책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시니어 인재 발굴 프로그램이 시작되었고 많은 기업들이 고령자 채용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나이는 더 이상 능력의 판단 기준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니어들의 경험과 지혜가 새롭게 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컨벤션 센터에서는 매일 아침 김미영 할머니의 발자국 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 발자국 소리에는 겸손과 자부심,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할머니가 닦은 복도는 단순한 통로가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소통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매일 아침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까 깜빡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사연을 들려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 이야기 때 또 뵙겠습니다.